네, 반갑습니다. 이제 날씨도 쌀쌀해지고 이런 시기에 감기, 독감 이런 겨울 질병, 물론 감기, 독감이 반드시 겨울에만 걸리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걸리는 계절이 겨울이기 때문에 겨울 질병으로 인식하고 있죠. 지금 독감 예방주사 맞으러 다니는 분들 많을 겁니다. 물론 지금은 또 코로나 예방주사 같이 맞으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감기와 독감 같은 경우는 공통점이 있죠. 감기, 독감 모두 외감성 질병이죠. 즉 외부로부터 바이러스가 침입해서 생기는 질병이죠. 둘 다 단일 가닥 알엔에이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입니다. 하지만 감기와 독감은 엄연히 다릅니다. 감기 바이러스로 가장 흔한 바이러스가 리노바이러스, 다음이 아데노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우리가 이제 잘 아는 코로나 바이러스 역시 감기 바이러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질병으로는 사스, 메르스, 그리고 코로나십구, 이게 전부 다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이 세 개는 거의 같은 바이러스가 약간씩 변종이 생긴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독감은 감기와는 좀 다른데 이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라고 해서 인플루엔자 A, B, C, D 이렇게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이 독감입니다. 감기 바이러스와 독감 바이러스 모두 그 단일 가닥 알엔에이 바이러스이지만 감기 바이러스는 양성 가닥이고 독감 바이러스는 음성 가닥입니다. 이건 좀 깊이 있는 내용이라서 이에 대한 부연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감기와 독감은 사실 치료약이 없는 질병이라 보면 됩니다. 자, 왜 치료약이 없느냐? 둘 다 바이러스죠. 자, 알엔에이 바이러스입니다. 우리의 유전자는 전부 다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로 구성이 되어 있죠. 만약 이 바이러스를 죽이기 위해서 디엔에이나 알엔에이를 분해하는 약물을 투입하면 우리 세포 내의 디엔에이나 알엔에이를 분해해 버릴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이러스를 죽이는 치료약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대신 우린 이런 질병들을 평소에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바이러스성 질병의 특징이 몸의 면역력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저절로 낫는다는 겁니다. 감기와 독감 모두 이런 아이, 아, 어, 바이러스성 질병이기 때문에 감기나 독감이 걸렸을 때는 일단 휴식이 중요합니다. 특히 제가 평소에 강조하는 수면. 자, 잠만 잘 자도 이런 병들 잘 낫습니다. 그리고 이런 병들은 직접적인 치료약은 없죠. 이 한방에서는 감기나 독감을 어떻게 치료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예방하느냐. 한방에서는 주로 한약으로 많이 예방을 합니다. 그리고 한약으로 치료도 하는데, 치료라는 개념이 직접 바이러스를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바이러스가 만들어낸 이 항원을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단지 우리 몸의 에너지를 증가시켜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우리는 세포에 많은 미토콘드리아를 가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미토콘드리아의 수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이 미토콘드리아 수는 세포마다 평균 약 그 백 개 정도씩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미토콘드리아가 그 충만하게 있고 백 개 이상 있고 또 이들이 화-, 열심히 활동을 한다면 이는 건강한 세포다. 그리고 세포가 건강하면 조직도 건강하고, 그러면 각각의 그, 그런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건강하겠죠. 그런데, 어, 건강한 분들도 만약 과로를 한다거나 잠을 잘 못 잔다거나 해서 좀 몸이 피로한 상태다. 피로한 상태에서는 미토콘드리아가 제대로 활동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생성이 줄어들고, 이 에너지 생성이 줄어들면 미토콘드리아의 개수도 줄어들고, 이런 순환이 반복되기 때문에, 어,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은 미토콘드리아의 수가 적습니다. 이 한방 처방의 그 원리는 근본적으로는 이 미토콘드리아의 개수를 이제 정상적으로 유지시켜주고, 또한 이 미토콘드리아가 정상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에너지를 공급해준다 하는 개념입니다. 이런 에너지를 공급한 사람들은 자연히 그 면역세포도 충분히 많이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이 면역세포가 충분히 활-, 활동, 이 활동할 수 있도록 체온을 높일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이 감기를 치료한다는 개념이 되는 겁니다. 즉, 감기가 걸리더라도 미토콘드리아가 정상적으로 활동한다. 이러면 이 면역세포가 충분히 활동, 활성화되고 또한 그 체온도 그만큼 뒷받침 되겠죠. 하지만 과로에 지쳐 있거나 아니면 수면이 부족한 상태에서는 미토콘드리아의 개수도 줄어들어 있고 미토콘드리아의 활동도 이 건강하지 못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충분히 생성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에너지가 인체 내에서 생성이 되지 못하면 역시 감기로 인해서 그 후유증이 오래 가겠죠. 일반적으로 그 쌍화탕, 십전대보탕이 흔히 그 많이 알려져 있는 그 한방 보약이죠. 이런 보약을 복용함으로써 몸의 에너지를 많이 공급해 줄 수도 있습니다. 감기의 쌍화차, 감기의 쌍화탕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죠? 그 말은 맞습니다. 감기를 예방하는 차원에서는 이 쌍화탕이나 십전대보탕 충분히 괜찮습니다. 쌍화탕 드시도 효과 많이 보고 십전대보탕 드시도 효과 많이 봅니다. 둘 차이는 그 사람의 그 체형이나 또 그 사람의 성격이나 하는 기질적인 성향에 따라서 처방하는 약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만약 감기가 걸렸다 그러면 어, 어떤 약이 좋으냐? 물론 쌍화탕이나 십전대보탕도 좋습니다. 하지만 또 감기약 종류 많습니다. 뭐 계지탕, 마황탕, 갈근탕, 소청룡탕, 패독산 종류, 뭐 패독산 종류에는 인산패독산, 연교패독산, 형방패독산 뭐 등등 많이 있고, 또한 소시호탕, 삼소음, 구미강활탕 등등 많은 종류들이 있습니다. 각각 사람들이 그 감기에 걸린 유형이나 사람들의 기질에 따라서 다 다르게 처방됩니다. 아, 이런 약들은 전부 바이러스를 직접 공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이러스가 만들어내는 항원을 직접 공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활동하지 못하도록, 그래서 우리 몸의 세포들이 정상적으로 다시 활동을 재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한약으로 감기를 그 이제 예방하거나 처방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요즘 날씨 보면 이제 추위가 시작되는 느낌이고, 또한 우리 이번 겨울이 얼마나 추워질지는 모르지만 앞으로 삼 개월 이상은 매우 추울 것이다 하는 것은 예상할 수 있죠. 아무쪼록 감기 조심하시고 전부 다 일찍 주무시고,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잠만 충분히 자도 감기 충분히 예방되고 또 걸렸다 하더라도 충분히 치료됩니다. 자, 일찍 주무시고 휴식 많이 취하시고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